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타일은 카터튼 시리즈의 카터튼 공일 번입니다. 육백에 천이백 사이즈의 폴리싱 타일이고요. 한 박스에 두 장씩 들어있고 일 점 사사 제곱미터만큼 시공이 가능합니다. 고급스럽고 화려한 느낌의 마블 타일이에요. 요즘 유행하는 테라조 느낌도 살짝 나고요. 블랙 바탕에 브라운기가 도는 범상치 않은 색깔과 디자인의 타일입니다. 중후한 컬러에 유광의 반짝임이 클래식하고 고풍스러워요. 마치 백화점의 명품관을 연상시키는 분위기예요. 같은 스타일의 무광 옵션도 있어요. 일 해배당 가격은 약 십만 삼천 원 정도이고요. 한 박스의 가격은 십사만 팔천삼백 원입니다. 여기까지 카터튼 공일 번을 소개해드렸습니다.